엊그제 분명 팔백오십만 원이 있었는데 빠칭코를 돌리고 돌리고 돌리다 보니 엄청난 속도로 cash가 사라지더라.
With you, the sun is shining twenty-four seven. 'Cause when we're together, it feels like we're in heaven. If it will get dark, you'll be my million stars.
결국 뿌챔스 상금은 넥슨으로 다시 돌아왔다.
I know I can leave.
백십칠 뜰 것 같다고. 그럼 좋겠어요. 아, 방탄? 호, 호날두? 아, 아 백십오는 괜찮긴 한데, 아니 키퍼는 조금 그렇잖아요. 첫 번째 슛. 그러니까 저도 팀갈 진짜 깔, 아, 스페인. 아, 하시즈는 좀 그래요 선생님. 어, 백사십팔억? 뭔가 아쉽다. 너무 아쉽다. 백십이가 떴네. 최하. 에? 더 높은 거. 그래, 아니 더 높은 거 떠야지. 내가 팀갈 야무지게 하지 진짜로. 아니 비오이, 오, 잉글랜드? 아, 핸더슨 좋아 좋아. 오백육십억 좋아. 근데 우리 단위가 천억 이상 단위 때는 안 뜨나? 어, 그 이상 좀 봅시다. 그 방금 것도 잘 뜬 거네. 상금 다 지르는 거냐고? 아니요 아니요. 저 이벤트도 하고 이제 컨텐츠 비용으로도 써야죠. 지금 제발 한 번만. 오, 롤 시즌 누구야? 아, 마페오. 오, 나쁘지 않아. 올까기 안 할 거야. 천억 못 넘기면은 십만 원 후원한다고? 베테랑! 아, 아니 국기, 국, 국가로 스포하는 거 어딨어. 아, 백십오는 좋은데 백십오 지금 흐름이야. 그대로 슛. 이비에스? 얘 누구냐? 백십사. 얘도 맛있네 일단. 어, 이백삼십억. 슛. 근데 이제 다른 시즌 줄 때 됐어. 그 비더블유씨나 아니 월드컵이나 스포트라이트나 모그. 어, 음바페야? 지루? 지루? 오백팔십억. 아주 좋아요. 올각이라니까. 아닌데? 음. 이제 음바페 친구 나올 때 됐잖아. 홀란. 어. 아직 마일리지도 남아있어요, 여러분들. 오, 에프에이! 잉글랜드! 밀노야, 밀노? 랄라나. 예.